안녕하세요. 스노우 잉글리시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십 강이에요. 어, 사실은 이제 이게 A부터 Z까지 해서 그 기본적인 알파벳은 이제 다 일 단계에서 끝난 거고, 이제 이부터 나머지는 뭐 이중 모음이라든지 뭐 이렇게 자음 뭐 이렇게 따로 또 이것저것 더 나오는데, 뭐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동화책을 소리내서 이제 많이 읽어보시면 파닉스에 도움이 되고요. 어, 유닛 텐에서는 A부터 A to Z, A부터 Z까지, Z까지 전체적으로 그냥 복습하는 단계예요. 일부터 구 강까지 해서 그 A부터 Z까지 전부 끝났거든요. 그래서 십 강은 마지막 유닛 텐은 그냥 복습하는 단계입니다. 자, 어, 이거를 보면 제목을 보면 A, B, C Hopscotch 하고 나오죠. Hopscotch는 게임 이름이에요. 그 돌 던지기 게임, 사방치기 뭐 그런 게임 이름인데 그냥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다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다는 뜻의 단어로도 쓰이고 hopscotch라는 게임으로도 쓰여요. 어, 십 과 시작하기 전에 그 바로 전에 구 과에서 apostrophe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어떤 단어에다가 뭐 단어에다가 이렇게 위에 작은 따옴표 같이 점 찍으면 누구누구의라는 소유격이 됐던 거 기억나시죠? 누구누구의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해서 apostrophe가 누구누구의라는 뜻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기억을 해보시고 나중에 또 뭐 동화책이나 이런 데서 나왔을 때 어, 위에 점 왜 찍힌 거지? 하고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Apostrophe 전에 나왔던 거. 그리고 에이비씨 hopscotch 이제 진도를 나가볼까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어, 이게 누구죠? 아빠 같기도 하고 아빠인가 봐요. Dad 하고 나오네요. 자, Dad, Dad, 아빠, Let's play 에이비씨 hopscotch. Let's play. 어, 같이 놀아요. Let's play. 에이비씨 hopscotch하고 같이 놀아요. 같이 에이비씨 hopscotch라는 게임을 하자고 이제 아빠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페이지 보면 아이가 참 즐거워 보이죠? Where is G? 아빠가 물어봐요. G는 어딨니? 그랬더니 얘가 Here, 여기 있어요. I hop to G. 나는 G로 뛰어가요. 하고 G로 뛰어갔어요. Hop, hop. Hop은 이제 폴짝폴짝 이렇게 뛰는 게 hop이에요. Hop. Good job. 어, 잘했구나. Good job. 또는 well done. 전부, 아이고, 잘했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어, 또 뭔가 question mark가 막 나오죠. 물음표가, question mark. 물음표가 그림에 막 나와 있죠. 나오고 있죠. Where is W? Where is W? W는 어디 있니? 그러니까, 음, W? W라고요?
어, 뭔가 찾은 것 같죠? 얘가 자꾸 고민하는 것 같으니까 아빠가 또 힌트를 줘요. W for wolf. W for wolf. 늑대 할 때 나오는 그 W 있잖아. 그러니까 여자애가, 딸이 Here, 여기 있어요. I found it. 어, 나, 내가 찾았어요. 내가 그것을 찾았어요. I hop to W. 나는 W 쪽으로 뛰어요 하고 폴짝 뛰어가고 있어요. It's fun. 어, 재밌어요. Playing hopscotch. Hopscotch 게임하는 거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동화가 끝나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Let's play. 한번 해보세요. Do. 한번 해보세요. 에이비씨 hopscotch. 에이비씨 hopscotch 게임을 해보세요. With your parent. 여러분의 부모님과 함께 에이비씨 hopscotch 게임을 한번 여러분도 해보세요 하고 나와 있어요. 자, 다음 마지막 페이지. 이제 이거는 복습, 그 복습하는 게, 아이고, 복습하는 게 나오겠죠. 이제 복습, 복습하는 단계가 나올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에이비씨 hopscotch A부터 Z까지 이제 복습하는 단계라고 나오고, 같이 이제 게임 해보라고 추가해 놓은 것 같아요. Physical Education이라고 해서 피이, Physical Education, 그 체육 수업으로 Physical Education 피이 체육 수업으로 해서 그냥 들어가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 단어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아, 이게 화면이 제가 자꾸 이거를 고정해 놓은 거를 건드리고 있어서, 자, 조심스럽게 다시. Dad, 아빠, fun, 재미, 재미있는, hop, 뛰다, 펄쩍펄쩍 이렇게 뛰는 거예요. Job, 일이나 직업을 얘기를 할 때도 있고, 어, 너무 잘했다 할 때도 있어요. 정말 네가 할 일을 잘했구나. Good job 이렇게요. 그리고 wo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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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lf 뭔지 알죠? Wolf, 늑대, 늑대예요. Wolf. Here, 여기에, is, 어, am is 되게 자주 나오네요. 전에도 나왔었죠? 비동사 am, are, is. 무엇 무엇 이다, 있다 이런 뜻이죠. 이다 또는 있다 라는 뜻이에요. To, to도 누구에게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디 쪽으로, 알파벳 W로 뛰어가요. 뭐 어디로 뛰어가요. 이렇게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에요. Where, 어디에. Hopscotch, hopscotch. 여기저기 막 뛰어 돌아다니다 라는 뜻도 있고 hopscotch 게임 이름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일 동화책이 다 끝이 났습니다. 자, 이 동화책에서는 음, 파닉스 쇼 원이 끝났는데 이 동화책에서는 해야 될 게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기초적인 이런 단어들이 있고, 어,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발음이 어떻게 나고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그 정도만 이제 알면 돼요.
가볍게 뭐 한두 권으로 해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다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가볍게 뭐, 아, yellow는 뭐 노란색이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는 단어들 보면서 자연스럽게 조금씩 아는 거를 이, 아는 거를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레벨 일 단계는 동화책 이거 한 권은 다 마쳤고요. 이거를 이게 한, 뭐 한 오천 원, 오, 육천 원 정도 되는 이제 동화책 한 권인데 파닉스 동화책인데 동화책을 구입을 하시면 뒤에 그 씨디가 달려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씨디가 여기 달 붙어 있고 이제 소리도 차례대로 그냥 영어만 나오거든요. 어차피 한글 해설은 제가 해, 해드리니까 혹시라도 이제 교재를 구입하시면 꼭 뒤에 씨디를 들어보시고 네, 씨디를 들, 듣고 따라 많이 자주 따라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자, 다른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스노우 잉글리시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십 강이에요. 어, 사실은 이제 이게 A부터 Z까지 해서 그 기본적인 알파벳은 이제 다 일 단계에서 끝난 거고, 이제 이부터 나머지는 뭐 이중 모음이라든지 뭐 이렇게 자음 뭐 이렇게 따로 또 이것저것 더 나오는데, 뭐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동화책을 소리내서 이제 많이 읽어보시면 파닉스에 도움이 되고요. 어, 유닛 십에서는 A부터 A to Z, A부터 Z까지, Z까지 전체적으로 그냥 복습하는 단계예요. 일부터 구 강까지 해서 그 A부터 Z까지 전부 끝났거든요. 그래서 십 강은 마지막 유닛 십은 그냥 복습하는 단계입니다. 자, 어, 이거를 보면 제목을 보면 A, B, C Hopscotch 하고 나오죠. Hopscotch는 게임 이름이에요. 그 돌 던지기 게임, 사방치기 뭐 그런 게임 이름인데 그냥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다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여기저기 막 뛰어다닌다는 뜻의 단어로도 쓰이고 hopscotch라는 게임으로도 쓰여요. 어, 십 과 시작하기 전에 그 바로 전에 구과에서 apostrophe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어떤 단어에다가 뭐 단어에다가 이렇게 위에 작은 따옴표 같이 점 찍으면 누구누구의라는 소유격이 됐던 거 기억나시죠? 누구누구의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해서 apostrophe가 누구누구의라는 뜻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기억을 해보시고 나중에 또 뭐 동화책이나 이런 데서 나왔을 때 어, 위에 점 왜 찍힌 거지? 하고 궁금해하지 마시고요. Apostrophe 전에 나왔던 거. 그리고 에이비씨 hopscotch 이제 진도를 나가볼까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어, 이게 누구죠? 아빠 같기도 하고 아빠인가 봐요. Dad 하고 나오네요. 자, Dad, Dad, 아빠, let's play 에이비씨 hopscotch. Let's play. 어, 같이 놀아요. Let's play. 에이비씨 hopscotch하고 같이 놀아요. 같이 에이비씨 hopscotch라는 게임을 하자고 이제 아빠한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음 페이지 보면 아이가 참 즐거워 보이죠?
Where is G? 아빠가 물어봐요. G는 어딨니? 그랬더니 얘가 Here, 여기 있어요. I hop to G. 나는 G로 뛰어가요. 하고 G로 뛰어갔어요. Hop, hop. Hop은 이제 폴짝폴짝 이렇게 뛰는 게 hop이에요. Hop. Good job. 어, 잘했구나. Good job. 또는 well done. 전부, 아이고, 잘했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어, 또 뭔가 question mark가 막 나오죠. 물음표가, question mark. 물음표가 그림에 막 나와 있죠. 나오고 있죠. Where is W? Where is W? W는 어디 있니? 그러니까, 음, W? W라고요? 어, 뭔가 찾은 것 같죠? 얘가 자꾸 고민하는 것 같으니까 아빠가 또 힌트를 줘요. W for wolf. W for wolf. 늑대 할 때 나오는 그 W 있잖아. 그러니까 여자애가, 딸이 Here, 여기 있어요. I found it. 어, 나, 내가 찾았어요. 내가 그것을 찾았어요. I hop to W. 나는 W 쪽으로 뛰어요 하고 폴짝 뛰어가고 있어요. It's fun. 어, 재밌어요. Playing hopscotch. Hopscotch 게임하는 거 재밌어요. 이렇게 해서 동화가 끝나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Let's play. 한번 해보세요. Do. 한번 해보세요. 에이비씨 hopscotch. 에이비씨 hopscotch 게임을 해보세요. With your parent. 여러분의 부모님과 함께 에이비씨 hopscotch 게임을 한번 여러분도 해보세요. 하고 나와 있어요. 자, 다음 마지막 페이지. 이제 이거는 복습, 그, 복습하는 게, 아이고, 복습하는 게 나오겠죠. 이제 복습, 복습하는 단계가 나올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 에이비씨 hopscotch A부터 Z까지 이제 복습하는 단계라고 나오고, 특히 이제 게임 해보라고 추가해 놓은 것 같아요. Physical Education이라고 해서 피이, Physical Education, 그 체육 수업으로 Physical Education 피이 체육 수업으로 해서 그냥 들어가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 단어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아, 이게 화면이 제가 자꾸 이거를 고정해 놓은 거를 건드리고 있어서 자, 조심스럽게 다시. Dad, 아빠, fun, 재미, 재미있는, hop, 뛰다, 펄쩍펄쩍 이렇게 뛰는 거예요. Job, 일이나 직업을 얘기를 할 때도 있고, 어, 너무 잘했다 할 때도 있어요. 정말 네가 할 일을 잘했구나. Good job 이렇게요. 그리고 wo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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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lf 뭔지 알죠? Wolf, 늑대, 늑대예요. Wolf. Here, 여기에 is, 어, am is 되게 자주 나오네요. 전에도 나왔었죠? 비동사 am, are, is. 무엇 무엇 이다, 있다 이런 뜻이죠. 이다 또는 있다 라는 뜻이에요. To, to도 누구에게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디 쪽으로, 알파벳 W로 뛰어가요. 뭐 어디로 뛰어가요. 이렇게 어디 어디로 라는 뜻이에요. Where, 어디에.
Hopscotch, hopscotch. 여기저기 막 뛰어 돌아다니다 라는 뜻도 있고 hopscotch 게임 이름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일 동화책이 다 끝이 났습니다. 자, 이 동화책에서는 음, 파닉스 쇼 원이 끝났는데 이 동화책에서는 해야 될 게 뭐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기초적인 이런 단어들이 있고 어 그리고 뭐 이런 거는 발음이 어떻게 나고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그 정도만 이제 알면 돼요. 가볍게 뭐 한두 권으로 해서 완벽하게 마스터를 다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가볍게 뭐 아, 옐로우는 뭐 노란색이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는 단어들 보면서 자연스럽게 조금씩 아는 거를 이, 아는 거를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레벨 일 단계는 동화책 이거 한 권은 다 마쳤고요. 이거를 이게 한, 뭐 한 오천 원, 오, 육천 원 정도 되는 이제 동화책 한 권인데 파닉스 동화책인데 동화책을 구입을 하시면 뒤에 그 씨디가 달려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씨디가 여기 달 붙어 있고 이제 소리도 차례대로 그냥 영어만 나오거든요. 어차피 한글 해설은 제가 해, 해드리니까 혹시라도 이제 교재를 구입하시면 꼭 뒤에 씨디를 들어보시고 네, 씨디를 들, 듣고 따라 많이 자주 따라 읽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자, 다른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